맛만 봐, 맛만 봐, 맛만 봐.
C C C C C.
맛만.
제발. 제트님 나이스 한번 해주면 안 돼요?
방금 킬조이가 내 칼킥 뺏어먹어서 안 돼요.
이런 씨발. 아 진짜 버니잖아.
이게 뭐야?
아 존나 담비 같네.
구나.
<laughs> 아니. 뽀니 뽀니.
아야.
음 잠깐만. 뭐야, 일 페이지까지 사백이십오 점? 뭐 이백 점만 올리면은 일 페이지네? 한 이십 점씩 주니까 한 이삼십 판 안에 갈 것 같은데?
게임을 찾았습니다.
뭐 A A 맛만 보실?
맛만 봐, 맛만 봐, 맛만 봐, 맛만 봐.
제트 셰리.
어?
A의 적 발견.
아니 왜 내가. 어머 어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 어, 나 님들 오늘 샷 진짜 안 좋아서 눈갱 조심.
설치 완료. 알아볼까?
어, 어, 야, 아니, 아니, 씨. <laughs> 왜 이렇게 잘해?
네온 버키야, 네온 버키.
아니.
네온.
나왔다 네온. 아 네온 나.
야, 안 가도 돼, 안 가도 돼. 돌리자, 돌리자, 돌리자.
내가 어떡해?
야 와봐. 아야 와 와 그냥 C 와 C 와 C 와.
알겠어.
빠진 사운드. 다 왔다, 다 왔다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 구십이 구십이 구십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분명 구십이.
구십이 반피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제트.
나이스.
야미.
B 창 맛만 볼게.
맛만 봐, 맛만 봐. 된장맛, 고추장맛.
뭐야? 버니야? 뭐야? 응?
버니버니.
어우. 진짜예요?
에이 쓰리 에이 쓰리 에이 쓰리 시달려 시달려.
맛만 봐, 맛만 봐, 맛만 봐.
아, C C C C C.
맛만.
제발.
에이 하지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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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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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.
아니 이걸 뺏어먹네. 아.
제트님 나이스 한번 해주면 안 돼요?
방금 킬조이가 내 칼킥 뺏어먹어서 안 돼요.
이런 씨발. 아 진짜 버니잖아.
이게 뭐야?
아 존나 담비 같네.
구나.
<laughs> 아니.
나 그냥 스윙.
어, 어 이걸 찍어? 야, 너
궁극기 준비 완료.
맛만 봐, 맛만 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 부셨는데?
어?
아니네.
오케이.
나이스.
근데 나 요새 그거 안 하는데 내 유튜브 안 본 지 오래됐나 보네?
안 보긴 했어. 미안해요.
뭐야? 왜 이렇게 뻔뻔. 오케이, 확인했어.
어, 어.
야, 구독했지. 구독은 했지. 구독은 했지.
아, 구독은 했어?
어, 어.
당연하지요.
봐야지, 봐야지.
아무래도 아니 한 서버에서 만나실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.
나도 너 같은 애 만날 줄은 상상도 못했어.
어. <laughs>
아깝다. 오.
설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Let's go!
오, 소바.
유하!
아니 아니 이번 판 유튜브에 안 올라가. 나 못해가지고.
아, 올려줘 에이스 했잖아.
안돼? 응 안돼. 아 이번 판 내가 잘하면 올리지.
야, 에이스 만들어 빨리 버니버니.
나 킬 줘, 나 킬 줘.
네온 끼워도 맘만.
오케이, 조이 거 먹고는 해볼게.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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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
아, 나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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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
어?
지금 여기. 야, 나 뚫었는데? 나 A 뚫었는데?
<laughs> A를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뚫었는데?
뚫었어 씨.
야, 들어와 뭐해 뭐해?
이러고 시간 시간.
이러고 C가 제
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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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들어와 들어와 뭐해?
기다리면 다
A 뚫었는데 아무도
버려 버려 버려.
잡아주는데.
없어.
조심해.
오, 오, 잘하는데.
이거야.
아니 네온이 네온이 몇 살이니?
아, 저 공구요.
그럼 몇 살이야?
저 열여덟 살.
와, 암마야.
아직 절 점수.
저리 비켜.
어, 이원 봐라.
나왔다 나왔다 나왔다.
야, 야, 진짜 멋있다. 야, 진짜 멋있다. 야, 오, 다 잡으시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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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스파이크 여기야.
돌려다가. 우와, 야, one way. 야, 진짜 멋있다.
오 이거.
야, 진짜 멋있다. 야, 야, 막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.
아 부담스러워.
멋있다.
아씨.
이거 유튜브 올리면 제로투 쳐야겠다.
제로투 치는 거 올려주는 거야?
아, 조회수 달겠다.
유튜브에 올리면 내가 제로 유튜브에 제로투 쳐서 보내야겠다.
아니 진짜 이거 올리면 제로투 쳐서 보내줄 거야?
나 그럼.
얼굴 가리고 해줄.
얼굴 가리고 오케이 소바. 그러면 나 이거 유튜브에 올릴게. 제로투 쳐서 나한테 보내줘.
오케이.
진짜로 약속했어. 안 올리면 어떻게 할래?
잠깐 벗을게요.
그러면 속옷 빼고 빨가 벗어야 돼?
네.
<laughs>
진짜 이런 말가 찍어서 보낸 사람이 있었어요?
아니 안 보내면 어차피 닉네임 이거 까져 있으니까.
디디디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제제야.
지지. 아니 소바님 그거 올려주는 거예요?
아, 메일로 보낼게요.
제 메일 그 방송 들어와요 지금. 태호야 한 서베도 왜 이리 못하냐고? 어? 삼 엔트리 됐네? 아 방금 상대 제트였다고? 아 그래? 아 태호야 이거 팀원한테 바라거나 이러면 안 되는데? 그냥 있는 그대로 본연의 모습을 즐기는 거야. 그냥. 야, 이거 없다. 아 있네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필, 필, 필.
나이스. 제트님 근데 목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?
아, 저 버니버니예요.
버니버니라고요?
네.
목소리 근데 많이 늙었는데 근데 뭔가?
네?
야 이거 마우스 커서 봐. 와 돌겠네? 이간당.
처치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h no! I'm 오딘맨. 자, mid는 안 뚫립니다, 여러분들.
알아볼까?
사운드 없어요, 임버님. 아, 온다 온다 온다.
표시 완료.
둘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 잠깐만요. 헤헤. 분이 분이.
처치할 테니까.
어?
저리 비켜! 연막 투하.
B의 카운터 recon.
저도 창피하네.
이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게임 너무 쉽네요.
제거했다. 알아볼까? 적 표시 완료. 적 사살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뭐야? 둘 둘. <laughs> 뭐야, 너무 재밌는데?
연막 투하.
앞쪽을 정찰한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어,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o! 백사십육 뭐야? 애들이 뭐 그렇게 잘하지 않아가지고 방플 해도.
명중이다.
안녕.
앞쪽 정찰 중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녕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안녕. <laughs> 아야, 근데 야, 나 마우스 돌리면은 나 왜 좌클릭이 안 나가지? 아니, 나 이거 방금 나 이거 좌클릭이 딱 눌렀는데 다, 단발로 나갔어. 그냥 탕 밖에 안 나갔어. 아, 나 근데 나 이거 진짜 비상이긴 하다. 계속 이거 한 번 누를 때마다 더블 클릭 나가는 것 같은데? 근데 이거 마우스 문제가 아니라 내가 볼 때 컴 문제 같은데? 나 뭐 잘못 건드렸나 내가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설치 완료. 앞쪽 정찰 중.
헤헤. 올 거 알았지롱.
역시 확보. 조용할 거다. 궁극기
B 가자 B. 아 A 가자 A 가자 A 가자 A 가자 A 가. 아 B 가자 B 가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 와, 야 어떡해. 야 이거 클로브님 앞에서 죽었는데 스파이크가 하늘로 뜨면서 체임버를 딱 가려가지고 체임버가 안 보였는데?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 거야?
수비팀 승리.
어 뭐야, 나 불멸로 떨어졌어. 역시 내가 엔트리를 해야겠구만. 일 페이지 찍으려면은 내가 엔트리 해야 돼.
뽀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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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미.